더샵 군산프리미엘 구월 분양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군산시 구암동 삼백십칠 다시 사 번지 일 원에 들어가는 더샵 군산프리미엘 구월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업 개요를 살펴보면 위치는 군산시 구암동 삼백십칠 다시 사 번지 일 원에 들어가며 규모는 총 칠백사 세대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팔십사 타입하고 백구 타입 두 종류로 나오는데 분양 시기는 이십이 년도 구월이 되겠습니다. 이건 더샵 홈페이지에 나온 자료가 되겠습니다. 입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어, 더샵 군산프리미엘 위치가 지금 이쪽에 위치해 있는데 지금 주변에 브랜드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더샵 디오션시티 일 차하고 그다음에 더샵 디오션시티 이 차가 지금 이렇게 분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더샵 브랜드가 이렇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편리한 생활 프리미엄이라고 해갖고 차량으로 오 분 이내에 가-, 이용 가능한 대형 마트라든지 쇼핑몰, 상업지역 등이 주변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군산 신주거 벨트 미래가치 프리미엄이다. 지금 군산이 주목하고 있는 조촌이라든지 구암에 어, 새로운 주거 벨트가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주택 건설 지역인 군산시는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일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일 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즉 다주택자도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군산 전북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군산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요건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반드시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가 예상되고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백 퍼센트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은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군산이 이백만 원, 그 다음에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사백만 원의 예치금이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청약통장이 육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을 충족한 자가 대상이 되겠고, 다자녀 가구 같은 경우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자, 자녀 세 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 어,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예치금액이 충족한 자, 그 다음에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이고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노부부 부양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하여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고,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이 지나고 예치금액이 충족한 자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되겠습니다. 소득 기준을 충족하고 청약통장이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